일교차가 심한 환절기에는 건강관리를 위해 무조건 잘 먹는 게 중요한데요. 하지만 그게 맘처럼 쉽지가 않죠. 그래서 허니투데이가 잃어버린 입맛을 단번에 찾을 수 있는 신선한 맛을 찾았습니다. 트러플, 캐비어, 푸아그라와 함께 세계 사 대 진미 중 하나로 꼽히는 이베리코 흑돼지 전문점인데요. 돼지고기가 신선한 맛이라고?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지만 일단 한번 맛보시면 마음이 백팔십 도 바뀌실 겁니다. 풍부한 육즙과 놀라운 맛으로 사랑받는 이베리코 숙성 흑돼지 전문점으로 지금 저와 함께 가보시죠.
추워진 날씨, 건조한 공기, 요즘 통 입맛이 없으시다고요? 그럴 때는 기력을 북돋아줄 음식을 먹는 것이 진리. 지금부터 사라진 입맛이 쌩하니 돌아올 특별한 곳으로 허니투데이와 함께 떠나보시죠. 불이 나게 달려온 이곳은 서울시 동대문구. 청량리 시장 근처에 입맛을 되찾아줄 새로운 맛이 있다는데? 와우, 골목에 위치한 아담한 가게 안에 손님이 북적북적하네요. 호호호, 고기 스멜! 어디 관찰 좀 해볼까요? 보아하니 소고기집?
살이 너무 부드럽고요. 소고기가 소고기. 소고기보다 더 맛있습니다.
저희는 동대문구에서 운영하고 있는 이베리코 흑돼지, 흑돼지 전문점입니다.
이베리코가 어떤 뜻이죠?
이베리코는 스페인 이베리아 반도에서 길러지고 생산되고 도축되는 흑돼지를 말합니다.
아하, 소고기보다 더 특별한 이베리코 흑돼지 전문점이었군요. 이베리코는 스페인 돼지의 품종인데요. 트러플, 캐비아, 푸아그라와 함께 세계 사 대 진미 중 하나로 꼽힌다고 합니다. 자연 방목으로 야생 도토리를 먹고 자라기 때문에 특유의 풍미와 쫄깃한 육질이 특징이라고 합니다. 주로 스페인에서는 전통 음식인 하몽으로 즐겨 먹는다고 하는데 부위에 따라 메뉴도 각양각색. 어떤 메뉴를 시키셨나요?
목항정하고 살치살하고 목살 이렇게 세 가지 먹었어요.
갈비살도 먹어보고 항정살도 먹어보고 삼겹살도 먹어보고. 갈비살이에요, 이거는. 어, 목살은 육즙이 풍부하고 갈비살은 또 씹는 맛이 있어요.
목살하고 황제살이 주 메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외에 특별하다고 하는 거는 이베리코만의 그 갈비살이 나온다는 겁니다. 굳이 목살이나 삼겹이 아니더라도 굉장히 여러 가지의 그 다양한 제품들이 지금 구성이 돼 있기 때문에 오시면 여러 가지의 돼지의 맛을 다 드실 수가 있습니다.
먼저 이베리코 흑돼지와 곁들여 먹을 기본 반찬 세팅해 주시고 메인 메뉴 등장하니 그 고운 자태 인증샷은 필수! 뜨겁게 달궈진 불판 위에 척하니 고기 올리니 고기가 익어가는 이 소리 듣기만 해도 침샘 자극하네 그려. 잠깐! 그런데 돼지고기는 바짝 익혀야 하는 거 아니에요?
이 이베리코 고기는 이, 이 돼지, 일반 돼지고기 이게 바짝 구우면 안 돼요. 구울 때는 살짝 구워 드셔야 돼요. 그래야 최고의 맛있는 겁니다.
아, 돼지고기인데도 살짝 구워야 되나요?
예. 간하고 살짝 익으면 그냥 드시면 되는 거예요.
예, 그렇습니다. 이베리코는 그 특유의 향이 있기 때문에 그 소고기처럼 그 미디움이나 그다음에 이베리코를 좋아하시는 마니아분들은 레어로도 많이 드십니다. 레어나 미디움으로 드셔도 안전합니다. 레어가 좀 부담되시면 미디움으로 드실 수 있게끔 제가 케어를 다 해드립니다.
부드럽고 맛있고 감칠맛도 나고.
어우, 맛있네. 쫄깃쫄깃하고. 어, 다른 고기랑 좀 틀린 것 같아요.
돼지고기도 육즙이 있으면서도 쇠고기가 갖고 있는 그런 맛이 되거든요. 근데 그런 것 때문에 자주 오죠.
식감이 아주 굉장히 부드럽고 좋습니다.
맛있지. 여기는 올 때마다.
찾아온 손님들마다 칭찬 일색인 이베리코 흑돼지의 풍부한 맛과 육즙의 비결은 바로 이 숙성실에 있었는데요. 최상 품질의 이베리코 흑돼지를 일정 기간 동안 숙성한다고 하니 보기만 해도 풍부한 맛과 육즙이 느껴지는 것 같아요.
여기서는 일 차적으로 대충 그 숙성을 거친 다음에 제가 쓰는 작업대 밑에서 저온 숙성으로 한 번 더 숙성을 더 합니다. 그 과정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이게 저온으로 이 차 숙성한 이베리코입니다. 그 돼지 중에서도 최고 목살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고기 손질도 살짝 엿볼까요?
돼지고기 중간중간에 이런 식으로 마블링이 풍부하게 들어가 있기 때문에 불포화지방산과 올레인산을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어서 먹어도 건강한 고기, 그렇게 해서 안심하고 드셔도 되는 그런 돼지고기입니다. 또한 살치는 한 일주일 정도 제가 특별하게, 이게 바로 이베리코 살치입니다.
와, 예쁘다 예뻐. 고기가 예쁘다는 표현이 절로 나오네요.
이베리코 살치는 소하고 돼지하고의 중간 맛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또한 이것도 그 육지 보시면 마블링이 상당히 좋기 때문에 상당히 부드럽고요. 그 다음에 지방이 좀 적은 걸 원하시는 분들한테 상당히 인기가 좋은 제품 중에 하나입니다.
아니 그런데 와인? 위스키? 돼지고기에는 소주 아니었나요? 천만의 말씀, 고기하면 소주라는 발상은 진부하다고. 이베리코 돼지에는 와인이 어울린다고 합니다.
와인이랑 궁합이 잘 맞는 음식이네요.
잘 맞습니다. 진짜 잘 맞습니다. 와인하고 먹으면.
이베리코는 잘 아시겠지만 일단 하몬을 만드는 주 원료예요. 하몬이라고 하면 스페인을 대표하는 생햄, 뒷다리를 소금에 절여서 말려서 먹는 그런 제품이기 때문에 하몬과 그 와인이 상당히 조합이 잘 어우러지는 그런 제품이거든요. 그래서 혹시나 해서 저희도 이베리코를 판매를 해서 와인을 접목을 시켜봤는데 손님들의 반응이 상당히 좋습니다.
이렇게 이곳에선 와인도 판매하고 있고요. 맥주, 소주, 막걸리 외 주류는 가지고 와서 콜키지를 저렴하게 내고 마실 수 있다고 합니다.
고기가 다른 데보다 좋아서 더 좋은 술이랑 어울릴 것 같아서요.
고기 먹는데 냉면이 빠질 소냐? 기본적인 물냉과 비냉 외에도 회냉면도 있으니 선택의 폭이 조금 더 다양하죠. 취향대로 선택해서 고기와 함께 후루룩 진정 고기 맛 좀 아시는 분들이요.
이 냉면에 고기 싸 먹는 게 아주 맛있거든요.
지금 보니 테이블마다 김치찌개도 보이는데요.
김치찌개를 따로 시키신 거예요? 아니면?
아니요, 나오길래요. 사 먹는 김치찌개보다 더 맛있어요.
김치찌개를 기본으로 베이스로 해서 나가고 있고요. 보통 삼 개월 이상 된 그 숙성김치로 해서 저희 집에 있는 이베리코 고기가 거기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 김치찌개가 포함된 사장님의 야심작. 바로 이베리코 수육 정식 한상 차림. 점심 특선 메뉴라고 합니다. 김치찌개와 수육, 마늘 소스까지 올려주면 훌륭한 점심 한 끼 해결할 수 있겠죠.
우연히 지나가다가 들어와서 먹었는데 너무 맛있어서 그 뒤에는 단골이 돼서 계속 오고 있어요.
소문으로 오시는 경우가 좀 많이 있고요. 또한 이제 대학교가 많다 보니까 한번 드신 분들은 항상 친구들을 꼬리에 꼬리를 꼬리를 물고 계속 와서 지금, 지금의 한 이 년 정도밖에 안 됐는데 동대문 안에서는 이베리코로 좀 이름을 좀 알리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입소문을 타고 유명해지다 보니 주말에는 주로 예약 손님이 많다고 합니다.
또한 저희는 자리가 보시다시피 좀 협소하기 때문에 그 옷이 직접 오시는 것도 좋지만 그 예약이 좀 많은 편이라 그렇게 가게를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추운 날씨에 밖에서 대기하지 않으려면 예약을 하고 방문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좀 특별하고 몸에 좋고 건강한 돼지고기를 드시고 싶으신 분이 계시면 청량리에 있는 저희 가게를 찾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사라진 입맛으로 견뎌야 할 기나긴 겨울이 걱정되신다고요? 그렇다면 훈김이 서린 특별한 곳에서 이베리코 숙성 흑돼지와 함께 따뜻하고 건강한 겨울 나세요.